네.
아이고.
안녕. <laughs> 오늘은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엘사 장난감 놀라고요.
진짜요? 오늘 두, 두. 슈슈슈슈. 기다려요.
엘사!
먼저 받아.
그저봐!
그러네. 자. 이런 얼음 가게가 있어요. 이게 어?
아,
해봐. 알겠어? 거기다 이제 또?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안 보여.
룰루루루루루루.
네.
아이고.
안녕. 오늘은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엘사 장난감 놀라고요.
진짜요? 오늘 둥, 둥. 이거는 진짜 또 엘사. 우리 frozon 시리즈.
지하 있어요.
우와, 이게 뭐 하는 거지? 한번 열어볼까요?
네. <laughs>
뚠뚠뚠 뚜두두. 기다려요. 뚠뚠뚠.
엘사!
두둔 두둔. 이건 엘사고요. 얼음이 들어있어요.
네. 이거.
슝 슝.
<laughs> 얼음.
이렇게 콘에 아이스크림처럼 담겨져 있어요. 오이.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우와.
4개씩 들어있어요.
옷. 지어 있습니다.
들어있어요.
여기 꽂는 거 있는데.
아, 꽂는 건가 보다. 그거 뭐 같아, 근데 아린아?
아, 이거 봐봐. 이렇게 꽂는 거요.
<laughs> 앞으로 보여줘야지.
예쁘게.
있어요.
안 뜯어져 있네.
자, 아린아, 꽂아줘봐.
잠깐만. 자, 이제 와.
그리고 요거는
최고!
얼음 케이크 같은데?
어!
먼저 받아.
그저봐!
그러네. 자.
세워놓고요. 마지막. 이런 얼음 가게가 있어요. 이게 앞모습이고 요게 뒷모습이에요. 진짜 크리스토프가 여기 있네.
그렇지.
아린아.
잠깐만.
응?
우와!
오! 거기다 얼음을 집어넣는 거구나.
응.
헉, 우와. 세워놓는 거야, 그렇게? 어?
어? 나 부유 크리스토퍼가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걸 보여줘봐요. 어떻게 생긴 건데요?
집이에요. 애들 집.
아.
그러세요. 여기요, 얼음이 있어요. 여기 문이 열려요.
그래, 들어가 보세요. 거기다 넣어보세요, 얼음을. 헉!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그렇게 쑥 나오는 건가요? 한번 볼까요? 아, 이거네, 아린아. 스노우 콘 만드는 거네. 스노우 콘. 그치. 그치, 그렇게 놔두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얼음을 넣는 거야.
아,
해봐. 알겠어?
아,
거기다 이제 얼음을 넣어봐.
알았어. 아, 이거 봐라.
<laughs> 그렇게 나온 거야.
넣고.
오! 아! <laughs> 엘사가 만들어야 되는데 엘사가 누워있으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음콘 하나 만들어주세요, 엘사 공주님.
잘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 정말 이뻐요.
정말이에요.
네.
무슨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저 얼음 케이크 하나만 주세요.
잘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이 제 생일이거든요.
정말요?
네.
그럼 나랑 같이 가요.
그러면 엘사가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면 안 돼요?
아, 좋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니 생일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 감사해요. 꽂아서 보여줘. 봐봐. 봐봐. 줘봐. 너무 예쁘다. <laughs> 아린이가 더 예쁘다. 아, 졸려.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 문 닫을 시간이에요. 잘 정리해서 문을 닫아주세요. 와, 그러면 내일 또 봐요. 안녕히 주무세요. 가게 문을 닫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좋아해.
엘사가 제일 좋아. 언니, 오빠 구독, 구독, 구독! 마마요, 따라와.
가.
이거 어디 가는 줄 알아?
어디 가는데?
마트 보고 있어.
아, 아린이 마켓 보고 있어.